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면책 불허가 사유를 10조각을 내서 한번 세세하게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2013년경 관재인 간담회에서 판사님이 집필해서 발표한 자료입니다. 물론 이제 대부분의 그 내용은 새로운 교과서에 그 당시 아마 중앙법원에서 나온 2014년 그 박영서에서 나온 개인 파산 실무에 반영은 돼 있지만, 한번 요 텍스트를 갖고 한번 10조각을 내서 제가 한번 처음부터 10가지로 나눠서 한번, 이게 아주 좋은 내용이기 때문에 일반인들 입장에서도 자기가 어디에 해당되고 어디에 해당되지 않는지를 잘 알 수가 있는 텍스트입니다. 일단 그 첫째, 면책 불허가 사유 해석의 기본 원칙. 일단 엄격 해석의 원칙이 적용됩니다. 대법원의 입장은 면책 불허가 사유의 하나인 낭비라 함은 당해 채무자의 사회적 지위, 직업, 영업상태, 생활수준, 수지상황, 자산상태 등에 비추어 사회 통념을 벗어나는 과다한 소비적 지출행위를 말하고, 채무자의 어떠한 지출행위가 낭비에 해당한다고 보기 위해서는 그것이 형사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음을 감안하여 보다 신중한 판단을 요한다. 이게 대법원 2004년 2004마 86 결정입니다. 자, 그래서 이 이제 관재인이 낭비라고 판단하는 것도 사실 되게 상대적입니다. 최근에 이제 제가 낭비라고 봐서 면책 불허가로 이제 의의를 한 게, 요즘 이제 게임 유행이니까 구글 플레이 거기서 한 달에 수백만 원씩 수천만 원을 결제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럼 그 사람의 어떤 채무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한 40% 정도 해당되니까 상당한 분량이죠. 그 다음에 자기의 어떤 월급의 거의 한 60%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또 그게. 그리고 또 과거에 그 사람의 주인은 과거에 개인 회생을 해서 한번 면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6년 만에 어떠어떠한 사유로 인해서 파산 신청을 다시 한 겁니다. 그런 경우에 과연 그 구글 플레이, 원래 게임도 사실 일정한 정도 정상적인 소비 패턴이면은 허용이 되겠죠. 불법도 아니고요.
뭐 스포츠 토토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부에 의한 어떤 합법적인 게임이면 얼마든지 허용이 되겠죠. 그 소득에 비례해서. 근데 대부분 이제 또 불법 스포츠 토토가 있죠. 거기에 막 과도한 돈을 투자를 했을 때는 면책 불허가로 한 게 있습니다. 한 달에 100만 원씩을 그 스포츠 토토에, 불법 스포츠 토토입니다. 불법 사이트에 계속 이체를 하는데 특징이 뭐냐면 송금한 회사가 똑같은 회사가 하나도 없어요. 야, 이게 대단하다. 그러니까 결국 송금 받는 회사도 그 어떤 정부의 단속이라든가 기관의 단속을 피해서 철저하게 계좌를 그때그때 일회용으로 쓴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만약에 이미 추적이 되면 끝나고 다른 계좌를 쓰고 다른 계좌를 쓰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계좌를 보는 순간, 야, 이거 대단하구나. 뭐 그 게임으로 하는 사람들도 그냥 쉽게 돈을 버는 게 아니구나. 뭐 사이트도 해외에 두지만 그런 방법론적인 측면에서 대단하죠. 그 경우에도 채무가 한 4천 정도 빼니 안 되는데 그 스포츠 토토 불법 토토에 송금한 돈이 천 한 2, 300 정도 됐습니다. 채무액의 거의 한 4분의 1, 3분의 1 정도 해당됐습니다. 면책불허가에 해당되고 나중에 이제 뭐 어떠어떠한 사유로 인해서 재량 면책을 하긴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아까 그 구글 플레이 게임을 많이 한 것도 채무액의 거의 한 3분의 1에 육박하고 본인 월소득의 거의 50%가 넘고 그런 상황에서는 낭비 도박 행위로 봐야 되겠죠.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300만원짜리 월급쟁이가 한 2, 30만원 정도의 합법적인 스포츠 토토, 뭐 불법적이라도 마찬가지예요. 그 정도를 해서 꾸준하게 해서 1년에 한 3, 400만원 했다. 그게 채무 증대에 큰 영향도 아닙니다. 그랬을 때 과연 그거를 비정상적인 소비행위 혹은 낭비행위로 봐서, 사행행위로 봐서 면책 불허가를 할 수 있는가? 상대적인 문제죠. 그래서 일률적으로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의 사회적 지위, 경제 상태, 그 도박 혹은 사행행위로 인하여 그 채무를 부담하게 된 경위, 이런 걸 종합적으로 살펴봐서 제가 지금 스포츠 토토 얘기하고 구글 플레이 얘기했죠. 이건 이제 최근에 어떤 사회 흐름이죠. 뭐 한 10년 전에는 증권 투자가 되게 유행했습니다. 증권 투자로 망하신 분들이 많이 들어와서 그 증권 투자, 뭐 선물, 옵션 이런 경우가 과연 낭비에 해당되냐. 뭐 교과서에 보면은 도박, 낭비, 사행행위에 해당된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면책 불허가 사유에는 해당되지만 여러 가지 사정을 고려해서 재량 면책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낭비행위라든가 이런 거를 아주 엄격하게 해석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법문도 변경됐습니다. 구파산법 346조는 법원은 다음 각호의 1에 해당하는 경우에 한하여 면책 불허가의 결정을 할 수 있다. 근데 지금은 현행법 564조 제1항은 법원은 다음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때를 제외하고는 면책을 허가하여야 한다. 법원이 마치 판사들이 의무적으로 해줘야 되는 것처럼 해줘야죠. 그렇죠? 어떤 사유를 해당 제외하고는 면책을 허가하여야 한다. 의무적 조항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면책이라는 게 법 정책적인 측면에서 채무자에 대한 새로운 출발의 기회를 부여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면책 불허가 사유 중 상당 부분이 형사처벌이 되는 파산범죄 사유와 겹칩니다. 제가 이전에도 설명했지만 외우기 쉽게 설사과다입니다. 사과설사, 사, 사기파산죄, 과, 과태파산죄, 설, 설명의무위반죄. 요 사과설은 범죄행위하고 똑같습니다. 범죄행위에 해당됩니다. 현행법상으로도. 그 다음에 나머지 파산 면책 불허가 사유 중 범죄행위에 해당하지 않지만 면책 불허가 사유가 있습니다. 사과, 설, 사. 사가 뭡니까? 아까 도박, 사행행위, 낭비행위. 그 다음에 이제 법에서 정한 의무위반. 그 다음에 재산 상태에 관한 허위 진술. 나중에 샅샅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법원에서 판사님들이 법을 해석할 때 아주 엄격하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판사들의 입장에서 아주 엄격하게 해석하는 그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텍스트를 이제 강의 주제로, 재료로 선정하게 된 겁니다. 상당히 좋은 내용일 거예요. 그 다음에 면책 불허가 사유가 하나 항고심 결정례들의 대체적인 경향. 이게 이제 면책 불허가를 받았으니까 항고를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럼 항고를 하면 지금 하면 하단이죠. 그럼 하단 사건은 없어집니다. 하면 사건이 라로 바뀝니다. 가나다 라 할 때 라. 그 다음에 대법원에 올라가면 가나다 라 마로 바뀝니다. 마. 그래서 라가 면책 사건에 관한 항고심이고 마가 재항고심입니다. 대법원에 가는. 그래서 이건 판사님들이 항고심 결정례를 분석을 해봤더니 각 사유별로 문제된 건수는 1. 재산 상태에 대한 허위 진술. 2, 두 번째, 파산재단에 속하는 재산의 은닉 손괴 불이익 처분. 3. 설명 의무 위반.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1번 재산 상태에 관한 허위 진술은 형사범죄가 아니에요. 범죄가 아닙니다. 면책불허가 사유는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그렇고, 그 다음에 2번, 3번 재산의 은닉, 손괴, 불이익 처분하고 설명 의무 위반. 이거는 은닉, 손괴, 불이익 처분은 사기 파산죄입니다. 징역 10년 이하, 벌금 5천만 원 이하, 아주 엄청난 범죄예요. 사기죄하고 똑같습니다. 형량이. 설명 의무 위반죄는 징역 1년 이하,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2, 3번은 상당히 중한 범죄고, 1번 재산 상태에 관한 허위 진술은 약한 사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 2, 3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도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상당한 차이가 납니다. 2, 3번에 대해서는 아주 엄격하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재인 입장에서 대충 이거는 설명 의무 위반이다. 아, 이거는 재산 은닉 손괴 불이익 처분이다. 이렇게 함부로 의뢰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그랬다가는 판사한테 제재를 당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판사도 대충 판단했다가는 항고심에 가서 다 파기환송이 되겠죠. 그래서 엄격 해석의 원칙이 추상적인 개념이지만 아주 엄격하게 와닿지 않을 겁니다. 근데 나중에 사례를 하나하나 보면서 아, 이렇게 해서 엄격 해석의 원칙이 유지되고 있구나. 아, 이런 경우는 왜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 의의를 안 하는구나. 그 겉모습하고 실제로 판단하는 거하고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나중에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량 면책조차 되지 않은 사안들은, 그러니까 면책 불허가 되는 사안이죠. 복수의 면책 불허가 사유가 있는 경우가 많죠. 하나의 행위에 대하여 여러 가지 사유에 동시에 해당한다고 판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컨대 허위 진술과 재산 은닉. 재산 은닉을 해놓으면 당연히 허위 진술이 따라올 수밖에 없겠죠. 그게 떳떳하다면 사실대로 진술하면 되는데, 재산을 은닉해 놓으니까 당연히 이거를 숨기는 거를 들키지 않으려고 계속 거짓말을 치는 거죠. 한번 거짓말을 치면 두 번째, 세 번째, 꼬리에 꼬리를 밀고, 그러니까 결국은 허위 진술에 해당되죠. 이 허위 진술은 뭐라 그랬습니까? 형사범죄에 해당 안 된다 그랬죠. 제가 분명히. 이건 면책 불허가 사유라 해도 허위 진술만으로는 형사처벌은 하지 않습니다. 근데 재산 은닉은 형사 사기 파산죄입니다. 그 다음에 설명 의무 위반과 이 법이 정하는 의무 위반. 설명 의무 위반은 형사범죄라 그랬습니다. 관재인에 대한 설명 의무 위반입니다. 징역 1년 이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이 법이 정하는 의무 위반, 뭐 출석을 안 하거나 이런 경우는 형사처벌까지는 안 해요. 그래서 이 사유가 저희 같은 그 법률가들도 정확하게 보지 않으면은 이게 어느 거는 형사처벌이고 어느 거는 왜냐면 이 파산에서 형사범죄로 처벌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거는 별개로 사법경찰관이나 검사가 정식으로 기소를 해서 형사법원에 형사법관의 판단을 받아야 되는데 그런 사안이 많지가 않죠. 그래서 그 형사처벌된 그 파산 범죄와 관련해서 형사처벌 받은 사안이 아주 드뭅니다. 그래서 그거는 별로 경험해 보지 못합니다. 관재인들도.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 지금 파산법 해석으로 허위진술이냐 재산은닉이냐 설명의무 위반이냐 그렇다손 치더라도 판사님들은 형사범죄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엄격하게 해석을 해야 된다. 이런 입장을 견지하고 있는 거죠. 그다음에 채권자의 이의에 의하여 면책 불허가 사유가 발견된 경우에는 재량 면책을 함에 있어서 좀 더 엄격한 경향이 있음. 뭐 이것도 사실은 좀 문제는 있죠. 채권자가 이의한다고 더 엄격한, 다만 채권자가 이의를 할 때 소스를 제공을 해서 관재인이 조사를 한 결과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은 뭐 더 엄격하게 조사할 필요도 없는 거죠. 결국은 이제 소스의 문제입니다. 해당되냐 안 되느냐. 경미한 사안에 대해서는 일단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되고 본 후 재량 면책하는 실무례와 면책 불허가 사유 자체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본 실무례가 혼재하고 있음. 저도 오늘 보고서를 하나 쓰면서 요거에 딱 맞는 사안이 하나 있었습니다. 고민을 했습니다. 왜냐면 그게 이제 관재인 보고서 체크란도 다 틀리거든요. 뭐냐면 어떤 분이 미싱을 하던 분인데 의류를, 그러니까 미싱을 하던 분이 이제 뭐 소득도 없고 봉제, 요즘 일거리도 없죠. 그래서 이제 뭐 월 60만 원 번다 해갖고 이제 파산 신청서 쓰고 재산 아무것도 없어요. SH공사 임대 아파트 살고 보험 해약환급금도 제가 190만 원인 줄 봤더니 뭐 대출도 오늘 유심히 보니까 160이 대출이에요. 30만 원 빼니 없습니다. 그 다음에 특이한 거는 전부 사채예요. 1억 8천. 그래서 뭐 별다른 거 1회 보고서는 뭐 면책으로 올렸어요. 근데 그 시점에 1회 작년 9월쯤에 이제 시작됐는데 채권자가 강력하게 이의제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뭐 이 사람이 어디 지방에 경기도 어디에서 옷장사를 한다 막 사진 찍어내고 한 겁니다. 그래서 조사를 해봤더니 장사를 한 건 맞아요. 그 지역에서 한 1년, 한 2년 정도 했더라고요. 노원구 상계동 쪽에서 이렇게 주소를 주거지로 옮겨서 경기도 모처 지방 소도시에 가서 장사를 한 건 맞아요. 근데 그 이자를 이의한 채권자한테 계속 준 겁니다. 결국은 그 이자를 100만 원씩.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채권자가 결국 채권자 갔다가 일러 바친 거죠. 법원에다가. 자기는 다 알고 있으면서. 그래서 이제 아, 이것도 뭐 좀 희한한 사건이구나. 그래서 이제 영업 일단 면책 불허가 사유는 맞죠. 재산 상태에 관한 허위 진술. 그렇죠? 근로자가 60만 원 버는 게 아니라 장사를 해서 얼마를 버는지 모르지만 뭐 100을 벌든 200을 벌든 장사를 하는 건 맞잖아요. 근데 그걸 또 채권자가 제보를 한 거죠. 자기는 다 알고 있으면서 이자를 받아 먹으면서. 일단 면책 불허가는 사유는 해당되죠. 근데 나중에 이제 8월 달인가 작년 여름 이후로는 때려쳤습니다. 관뒀어요. 그래서 물건을 다 제가 저 항목을 적어내라고 하니까 한 200 몇만 원 돼요. 헌옷, 옷, 중고의류죠. 뭐 5,000원짜리, 뭐 10,000원짜리도 안 됩니다. 깔세예요. 그것도. 보증금도 없습니다. 그냥 월세 다달이 내면서 장사하다가 뭐 안 되면 뜨고 그런 데입니다. 그런 데가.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경우에 오늘 그냥 그냥 이걸 재량면책으로 해야 되냐. 일단은 허위 진술한 건 맞으니까. 아니면 그냥 그게 경미하면 그냥 면책 불허가 자체에 해당되지 않는다. 결론은 뭐냐면 결론은 면책입니다. 재량면책이든 면책이든. 근데 이제 그 사안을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이거를 불허가 사유에다가도 포섭할 수 있느냐, 아니면 불허가 사유에 해당한다고 보기엔 좀 애매한 사안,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이 해석이 좀 결론은 뭐냐면 채무자한테 좀 유리한 쪽으로, 의심스러울 때는 채무자에게 유리하게, 이게 이제 파산법 해석의 원칙이죠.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면책 내지 재량 면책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아주 그 은닉 자체가 아주 큰 사안이고, 뭐 재산에서 갖는 의미가 크다면은 당연히 이제 불허가하고 환수 조치해야 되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고 본다면 이제 재량 면책 내지 면책으로 해석을 하는 것은 뭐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2012년부터 새로운 개인 파산 실무가 도입됐죠. 재량 면책을 좀 더 활발하게 시켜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는 면책 불허가 사유, 오늘은 이제 기본 해석 원칙, 엄격 해석의 원칙이라는 걸 봤죠. 이거 뭐 추상적이라서 잘 와닿지 않을 겁니다. 근데 앞으로 그 면책 불허가 사유에 대해서는 사기파산죄하고 과태파산죄, 설명의무 위반죄 이 세 가지는 형사범죄입니다. 큰 사유죠. 그 다음에 나머지 사유가 있습니다. 형사범죄에 해당하지 않는데 면책불허가 사유를 한 게 있어요. 아까 얘기했던 도박, 낭비, 사행행위, 법에서 정한 의무위반, 그 다음에 뭐 재산 상태에 관한 허위 진술, 그 다음에 무슨 뭐 신용거래 행위, 여러 가지 한 7가지, 한 대여섯 가지 사유가 있는데 그거를 하나하나 아주 짧게 짧게 판사님이 쓰신 이 텍스트를 한번 찬찬히 살펴보면서 하나하나씩 파악해 가면 아마 면책 불허가 사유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그 법률가들은 좀 더 지침을 얻을 수 있고, 일반인들 입장에서도 아, 내가 내 사유가 과연 면책 불허가 사유에 딱 들어맞느냐, 아니면 아니냐, 아니면 복수에 해당되느냐, 겹치느냐, 그런 데서 일단 시사점은 얻을 수 있을 겁니다. 하나의 어떤 이제 아이디어, 씨앗이죠. 그래서 이제 함께 공부해 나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